안녕하세요. 최슨티비입니다. 오늘은 한번 이 큐브를 맞춰볼 건데 이게 큐브인지 아닌지 의문이 가긴 하지만 확실히 큐브는 맞는데요. 이게 클락 큐브라고 하는 건데 원래는 이렇게 아홉 개로 사 핀 clock이 보통 있는 건데 제가 오늘은 조금 더 어려운 오 핀 clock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. 일단 구성물을 보면 이렇게 핀이 다섯 개 있고 또 이렇게 양면 있고 이 clock이 열한 개 있어요. 이 clock을 모두 이 열두 시에 맞추게 하면 되는 건데 여기 열두 시 보이시죠? 이 십이라고 써져 있는데 맞추면 되는 건데요. 일단 기본은 이렇게 핀이 다 올라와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다 움직이고 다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둘레만 움직이고 그리고 이렇게 다 올라와 있는데 하나만 내려가 있으면 이것만 움직이고 또 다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하나 올라오면 여기 이렇게 세 개로 세트로 움직이는데 이 가운데에는 이게 올라와 있을 때만 이렇게 움직여요. 자, 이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섞을게요. 섞을게요. 네, 섞었습니다. 일단 그러면은 쉽게 여기를 먼저 맞춰볼 건데 일단 여기를 다 맞춰야 하니까 다 누른 상태에서 하나 이거 올리고 요거를 여기랑 같이 맞게 할 건데 이미 맞게 됐죠. 그럼 이거 내리고 또 올리고 요거 두 개가 요거에 맞게 해야 해요. 그러면 이걸 올린 상태니까 이렇게 두 개가 돌아, 세 개가 돌아가겠죠. 그러면은 그러면 이렇게 세 개가 맞았어요. 또 한 개 올리고 여기와 같게 이렇게 하고 또 하나 올리고 아래랑 가, 여기랑 같이 그 다음에 또 하나 올리고 여기랑 같이 해줄게요. 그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 올리고 이렇게 열두 시 방향이 모두 다 맞춰지게 합니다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또 똑같이 반복할 건데 일단 다 내린 상태에서 여기 하나 올리고 요거를 여기로 맞춰주고 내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이러면은 이렇게 세 개가 같이 맞았죠? 또 올리고 이렇게 네 개가 다 똑같으면 또 하나를 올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가 모두 같게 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올려두고 있는 건 내리고 살짝 실수한 거고 이렇게 이게 여섯 개가 다 맞으면 마지막 하나를 또 올린 다음에 열두 시 방향에 가게 합니다. 그러면은 여기도 이렇게 맞았고 여기도 이렇게 맞았죠. 그러면은 여기를 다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잘 하시는 분들은 분명 여기까지는 다 맞았을 거예요. 여기까지는 꼭 맞아야 해요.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랑 여기도 꼭 맞춰보겠습니다. 그렇다면 일단 먼저 아까처럼 요거를 여기다 맞, 요거랑 똑같이 맞춰볼게요. 그러려면 일단 다 올린 상태에서 한 요거는 내리고 제가 이거를 할 거거든요. 여기 말고 다른 데 있는 거를 여기와 똑같이 맞춰줍니다. 그러면은 여기 있는 게 다 여기랑 똑같이 맞춰졌죠? 근데 여기는 또 같이 맞춰졌으니까 또 올리고 내리고 여기와 같이 이렇게 하면 또 같아졌죠? 근데 여기도 같아졌네요. 다 올리고 여기 하, 마지막 하나만 남았죠? 그러니까 여기가 아닌 다른 곳으로 꼭 해야 해요. 그러면은 이제 거의 다 맞춰졌는데 일단 다 올린 다음에 이렇게 원래대로 다 맞추면 여기도 다 맞춰졌고 여기도 다 맞췄었죠. 그러니까 이것으로 오 핀 클락의 해법 끝입니다. 다음번에는 또 다른 큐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최디슨티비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